안녕하세요. 저희 오늘 태안의 리솜 리조트로 여행을 1박 2일로 떠나게 되었는데 짐이 한 보따리예요 지금. 저번에는 항상 둘이서 다녔는데 이제 셋이 돼가지고. 유주 안녕.
어디 가요?
<laughs> 배고파서 우리 이제
아침에 짐 정리하고 맘마 밥도 못 먹고 유주만 먹이고 나서 차 속에서 빵 먹으려고.
짐 괜찮아?
어? 누구야?
일어났어.
누구지? 조금 더 자도 돼요.
저희는 지금 방포항에 왔고요. 회를 떠서 숙소에서 좀 먹으려고 여기서 포장해 가려고 해요. 여기서 회를 뜰 거예요. 들어가야지. 뭐?
뭐 살 거야?
회?
응.
우럭?
이거?
농어. 광어도 있어?
어, 있어.
아, 광어 먹으려고 하면?
어,
1kg? 1kg면 되나?
어, 좀 조금만. 응.
혹시 광어 1kg만 되나요? 네, 광어 1kg. 네.
31,000원.
혹시 해삼은 저기 반만 안 될까요? 반 먹을래?
어, 반만.
그러면 44,000원이요.
어, 먹어?
뒤에다 결제하시고.
네.
44,000원.
여기서 이렇게 사가지고 계산하면 돼요. 오랜만이다. 한번 해봐가지고 어디서 <laughs> 어떻게 하는지 알아.
그래도 바로바로 해. 아, 오늘 사람 별로 없네.
이렇게 회를 구매하고 계산한 다음에 뜨는 곳이 따로 있는데 여기서 바로 이렇게 회를 뜰 수 있는 곳이 있어요. 수고하세요. 짜잔. 이게 횟집 가서 회 뜨는 것보다 여기 수산시장에 가서 회를 뜨는 게 훨씬 저렴하고 여기 추천드립니다. 작년에 우리가 여기 한번 온 적이 있는데 저기 갔단 말이지. 근데 지금 저기 지금 바닷물이 들어와가지고
그러네. 원래 그럼 저기 그 뭐지? 거기서 달고나 먹었던 거 아니야?
오징어 게임? 저기 했던 곳? 맞는 것 같은데? 그리고 저기서 해가서 바닷물 빠지면 쭉
그래, 이속으로 가서 저기까지 걸어갔었던 말이지.
지금 물이 다 꽉 차가지고 갈 수가 없어.
맞아?
야, 왜 이렇게 좋아?
싱싱하게 먹어야지.
가자마자 넣으면 되니까. 가까워서 이거.
왜 안 돼?
망가뜨리면 안 돼?
여기다?
응, 이쪽에.
닫는다?
응.
어디 타?
문도 아까 안 열어주는 거 계속 타기만 하라고.
내 문 안 열어줬냐?
어. 또 우회전해서 그냥 앞에다 세우자, 그냥 밖에다가.
그다음에
어. 유주 내려야 돼.
저희는 이제 리솜에 도착했고요. 이제 들어가서 체크인을 해야 되는데, 와, 뭐 이렇게 짐이 많은지 들어가서 체크인을 하겠습니다. 한 30분 정도 기다린 것 같아. 아이고, 침 흘렸다. 네? <laughs>
더 가자, 유주야. 요 칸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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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음. 유주. 짠. 유주. 어, 왔어.
저희 숙소 들어와가지고 지금 짐이 한가득 풀어야 되는데.
유주야. 얘가 앞으로 안 보이면 깝깝해하더라고.
아, 아이고, 가렸네. 아이고? 우리는 주차장 view로 선택했다.
어쩔 수 없어. 콘도형으로 해서 유주가 있으니까.
다음에는 요 태안 앞바다가 보이는 ocean view로 선택을 해야지. 오늘은 주차장 view 다시.
야, mountain view야.
산이 어딨어? 저 멀리 있는 산?
저기. 유주.
일단 짐을 풀고 바로 풀면서 먹는 걸로.
정리할 테니까 아빠랑 맘마 좀 먹어.
여기 무드등 있어.
어, 그러네. 우리 거 안 써도 되겠다. 오늘 그리고 필요가 없다는 거. 같이 자야 한다는 거.
저희는 아침 점심도 굶고 와가지고 이게 뭐냐고. 이게 점심이다, 점심. 가자, 유주야. 5시에 일루글루 예약한 곳으로 갈 건데 진짜 멋있다.
여기 캠핑장도 있는데 여기? 여기 뒷배경은 이렇게 돼 있고 태안 앞에 여기 일루글루거든요. 메뉴는 이렇게 돼 있어요. 저희는 5시부터 이용이라 일몰을 볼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, 근데 그때까지 있을 수 있을까 그건 모르겠네.
이거 지난번에는 없었던 것 같은데?
캠핑 생긴 것 같아.
아, 습하, 유주야. 그럼 주문을 어디 가서 넣어?
여기 인포메이션.
아, 여기구나.
이쪽 좌측.
여기야.
우와, 풍경 진짜 미쳤다. 와, 여긴 뭐지? 아, 이쁘게 가져왔네.
아, 아, 진짜?
여기래.
왜 우리 여기 앞에 바다열 해주신다 그러는데.
그래? 나 여기 좋은데?
아, 그래? 여기가 난가?
아, 감사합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실내에 있는 거라 아늑하고 좋네요. 뭐 있어? 여기 난로도 있고.
의자랑 난로 켜지는 거야.
이것도 난로야? 우와, 켜볼까?
아, 그 난로는 보여 그거 같은데 히터 아닐까?
글쎄, 일단 한번 켜보고. 최대 4명까지는 딱 맞겠다.
6명.
6명은 너무 좁을 것 같은데?
아니, 여기 근데 원래 6명까지는 되네. 타이트하긴 하겠다.
아이고, 우리 아간 너무 잘 자네. 우리 바로 먹어야 돼, 음식을.
아, 배고프면 배고프.
이거 문 열 수 있어?
어머, 이거 뭐야?
오, 문 열 수 있어.
오, 살짝만 통해놔야겠다. 너무 더워.
일단 지금 너무 편해. <laughs> 그치? 유지도 자고 있고 우리 집 너무 편해.
뭔가 좀 정돈된 느낌이야, 순간적으로.
이제 여행 온 느낌 난 것 같아.
내가 바이젠이었나?
이 발제는 어떤 거지? 아, 여기 한글로 써져 있네.
이게
필스너 바이젠. 어우, 조용히 따야 되는데.
애기 깬다고. 맛 좋아, 맛 좋아.
아,
맛있다.
과일 향이 조금 나.
와인잔 드릴게요.
네. 네.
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지금 또 갬성을 위해서 또 사진을.
너무 좋잖아. 우유주도 잘 자고.
오징어 이름이 뭐야 이거?
깔리말린가 깔라말린가.
깔라말리 오징어.
이거 쟁반 혹시 빼주실 수 있을까요?
아, 트레이 빼드릴까요?
네.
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이거 남으면 어떡하지? 싸가야겠지?
와.
맛있어?
불맛 나. 놔주는 줄 알았네. 부드럽지?
직화에 달고 했나 보네.
그러니까. 미트볼도 먹어봐.
무슨 맛이야?
너무 부드러워.
부드러운 맛이야?
응. 완전 맛있어.
직화에다 구워서 더 맛있는 것 같아. 와. 난 이미 취했어.
오빠 오늘 애기랑 자는 날이야?
아니야, 오늘 셋이 같이 자는 날이지. 와인 좀 한 잔 따라주세요. 벌써 취했나?
약간.
응. 아, 다 입만 맛만 보라고 준 거 아니야?
다 내 거.
<laughs> 뭘 다 너 거야? 야, 좀 따로. <laughs> 반토막. 야.
<laughs> 내 건 양 거.
자, 찡.
거의 유주까지. 유주 빠망이지.
아. 성냥 사세요. <laughs> 성냥 팔아요.
안 팔아요. 오, 유주야, 엄마 옷에.
야, 와인 맛있는데? 좀 더 먹자.
오빠 좀만 먹어.
야, 딱 이만큼만.
오빠 유주랑 안 잘려고 그러는 거지 지금?
야.
다시 보세요. 통과.
어지러워, 어지러워.
화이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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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. 유주랑 오빠랑 놀고 있어. 유주야. 오빠 나 와인 조금만 따라줘.
와인? 오우 씨. <laughs> 오우 씨.
좀 어둑어둑해지고 있어.
이제 해질녘 노을 볼 시간.
종석이랑 종석이가 대화하고 있어요.
이제 어두워졌는데 음식은 다 먹었고요. 근데 애기가 이제 잘 시간이어가지고 시간은 한 2시간 남았는데 먼저 나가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이제 해가 좀 지니까 분위기가 더 사는 것 같아요. 우와, 분위기 있어. 여기가
오빠, 저기 더 이쁘다.
어디?
저기 옆에.
저기?
어.
아니야, 우리가 있던 자리도 이뻐. 여기 봐봐.
그래?
응, 이뻐. 한 바퀴 쭉 둘러보고 이제 숙소로 들어가요.
유주는 진짜 따스울 거야.
한 바퀴 쭉 둘러보고 이제. 근데 분위기 진짜 좋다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십시오. 수고하세요.
수고하세요.
낮에랑 밤에랑 완전 이게 분위기가 진짜 완전 달라지네. 스파는 저녁에도 하나?
스파? 할걸? 물소리 나는데? 확실히 해가 지니까 더 분위기가, 리조트 여기 야간 조명도 너무 이쁘고. 이쪽으로 가야 그쪽이잖아. 투썸 있는 데 나오잖아.
맞아. 어, 맞아, 맞아. 그거 바다포차인가 그거.
이쪽으로 가자. 이쪽으로 가면 카페가 하나 나오거든요. 근데 계단이 나오면 안 되는데. 날씨 추워서 지금 사용하는 사람 없는 것 같아.
아니, 이 시간엔 안 하는 거 아닐까?
아니야, 하는 거야. 하는 건데 추워서 누가 해. 아니, 계단이 나와버리네.
들어.
괜찮아?
화이팅, 화이팅. 어, 오빠 너무 좋다. 야, 너무 좋다.
좋다, 좋다. 고구마 파는 거 아니야, 저거는.
저 고구마 아니지?
저거 아니야.
아니야?
선 시계 넘네. <laughs>
고구마인 줄 알았지. 너무 좋다. 저번에 이런 거 없었는데 생겼네. 해변 열차. 어디 있어? 해변 열차?
이게 이제 6시 넘었으니까 운행 종료됐을 것 같은데.
아니, 그니까 어디 갔어?
끝났지. 어딘가 갔겠지?
요 근방인 것 같아.
우리가 있었다 일루글루 저쪽에.
어, 저쪽이구나. 이쁘다. 그치?
바깥 구경하고 이제 숙소로 들어가서 또 한 잔을. 짜잔. 살짝 재우고 저녁 최후의 만찬.
너무
맛있는 거. 여기 안에도 횟집이 바다포차가 있는데 가성비로 따지면 절대 여기 이길 수 없는. 아무래도 리조트다 보니까 가격이 조금 더 비싸고. 요걸 저녁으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이제 아침에 밥 먹으러 갈 거예요. 세수하고 밥 먹으러 가자 이제. 응?
가자.
밥 먹으러 가자. 목소리 힘이 없다, 배고파서.
그렇게 먹고 저녁에? 는 미리 다 완료돼가지고 아기 의자랑 다 준비해 주셨어요. 애기 있다고 의자랑. 이거 엄청
먹을 만한 게 있나? 접시 줄게. 아니, 이거 일단 접시부터 해가지고.
갈 것 같아. 이거 부절판 맛있다.
아, 먹을 거 많다. 샐러드, 빵. 이쪽에는 과일도 있고 연어 드신다.
응.
우리의 두 번째 음식. 먹던 거.
아니, 이따 우리 마실 거잖아. 오빠 커피 가져왔고.
짜장.
후식이에요, 여기는. 진짜 파는 것처럼 만들어가지고 왔네?
한 번만 먹어.
안 먹어. 배불러. 우리 요즘 가고 싶어요. 가고 싶어요.
너무 확실했어.
이미겠지? 아이고, 아이고. 이렇게 될까요? 이렇게 될까요?
저희는 조식을 먹고 오고 이제 급하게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갈 줄을 퇴실 준비를 하고 오늘 우리 셋이 태안 여행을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
안녕.
안녕. 안녕.
그렇지. 올라가는 길에 여기 예산 시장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시장에 잠깐 들려서 도너츠랑 커피 한 잔 할 겸.
월요일인데도 사람이 많은데? 유주. 그래도 푹 자고 일어나가지고.
아니, 우리 집 가다가 갑자기 그냥 예산에 훅 예산 시장.
급 여길로 왔어.
아니.
응, 꽈배기도 줄 섰어. 그치? 그래서 내가 맨날 포기 못했지.
<laughs>
여기도 많네. 여긴가 봐. 입구 이쪽이다. 품절인 게 많네 벌써?
어서오세요.
오빠 이건가 봐.
오리지널 막걸리 이거예요. 두 병에 5,000원이에요.
네. 아, 두 병이에요?
네, 3병 11,000원.
오빠 그럼 두 개 살까?
프리미엄 막걸리 한 개에 6,000원이에요.
아, 쟤는요?
12도 차.
얘는 두 병으로밖에 안 되는 거죠? 한 병. 그래서 이렇게 사시는 거구나. 오빠 그럼 이렇게 살까?
이렇게 자주 사셔.
네.
11,000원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우와.
이렇게 사면 얼마?
11,000원.
11,000원.
막걸리도 주말에 오면 뭐 엄청 빨리 품절된다고 하는데.
이거 못 구한대?
몰라, 그럴 때도 있다는데 지금은 아직 여유가 있었어.
그래.
신양튀김? 유주는 또 자고 있어. 꽈배기 나오는 거 기다리고 있는데 이것만 가지고 바로 다시 출발하려고요.
여행 마무리 영상 멘트를 해야 되는데 <laughs> 아일랜드 리솜 1박 2일 여행을 마치고 안녕. 클로즈업 멘트 끝.